맛있겠어. 그래. 이거 먹어봐. 밑에 흘렸어, 내가. 안 짠 편이지? 찍으면 더 맛있어. 그래도 하임즈 쓰지 않을까? 그런 건 없다. 너 후추맛 많이 나는 거 어때? 응. 오! 멋진 아이템이야. 날씨 존나 습하네. 비주얼 good이다.
파티가 끝나고 모두 돌아가면 파티가 일상은
너무 덜 익었나? 우와. 우와. 오. 뭐요? 묘묘. 이거 길이를 2칸 정도 빼가지고 뭔가 딱 적당한 길이가 됐어요. 뭐 운동은 그래도 많이 한 것 같은데 걷기도 많이 하고 근데 먹는 거를 좀 안 먹던 걸 먹어서 오늘은 좀 관리를 하는 날입니다. 탄수화물 좀 덜 먹기.
열심히 먹어가지고 이제 다 먹었어요, 거의. <laughs> 진짜 맛있어. 아! 크림이 진짜 엄청 많아요. 이따가 치킨 남은 거 먹어야 돼가지고 요거트랑 프로틴만 먹으려고요. 크랜베리는 아니어서 좋은데 식감이 별로예요. 귀여워.
여친 생겼네? 나한테 말도 안 하고.
오, 뭔가 반숙 약간 실패했어요. 연두부랑 무랑 김치랑 같이 먹습니다. 뭔가 오늘 찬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기침이 나와가지고 겸사겸사 목 보호대 밥 먹을 때 근데 이거 차면은 너무 누가 내 목을 조르는 느낌이야. 치즈 미쳤다.
확실히 건면이어가지고 좀 건강한 느낌이야. 어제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두부가 맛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오늘은 그냥 안 돌리고 차갑게 먹습니다. 이건 너무 맛있다. 몰랐네. <laughs> 디자인이 너무 웃기지 않아? 이거? 왜 그거네. 되게 건강해 보이는 점심입니다. 온통 초록색이네. 마늘쫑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어릴 때는 여기 들어있는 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이제는 이걸 더 좋아해요. 반숙이다. 진짜 많아요. <laughs> 부지런히 먹어야 돼.
그 해피.
강아지?
저기 거기 그 강아지 주려고 샀는데 얘가 발.
<laughs> 어디가? 얘는 진짜 맛있어. 사실 살 거 없어서 산 거예요. 야옹야옹. 반찬들이랑 떡갈비. 오늘은 아침부터, 아니 오늘은 좀 일찍 깨서 그런지 운동하기 전부터 배가 고팠어요. 배고파. 반찬이 되게 많아가지고 먹다가 부족하면은 리필해 먹을 거예요. 마늘쫑 진짜 너무 맛있어. 맛있다. 집게핀을 어제 박살내가지고 집게핀 사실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잃어버렸어요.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. 근데 확실히 집게핀이 편하긴 해요. 없으니까 조금 귀찮아요. 다음엔 하나 사려고요. 요즘은 나의 해방일지랑, 나의 해방일지 맞나? 일기? 일지? 아무튼 그거 <laughs> 이거 나의 해방일지랑 우리들의 블루스 보고 있어요.
염소 키웠었거든?